자, 같이 한번 볼게요. 그리고 또 이거 지금 찍은 것도 너 싸줄게. 너 나중에 다시 한번 공부해볼 때 이해 안 되면 다시 켜고 막 하면서 노력하셔야 돼요.
네.
네, 내가 이 정도까지 해주는데 할 수 있어 없어?
해야죠.
자, 볼게요. 품사라는 게 있는데 품사가 뭐냐면 적어놔봐. 품사가 쌤이 강의에서도 설명했는데 기억나?
아, 써놨었는데?
그게 뭐였어? 자, 지금부터 다시 한다. 품사라는 게 뭐냐면 적어놔봐. 단어의 성격에 따라 분류한 거예요. 뭐라고?
분류.
단어의 성격에 따라 분류한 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말에서도 뭐 신의주 치는데 다 모여봐 우와 무슨 말인지 알았죠? 뭐 그 다음에 뭐 오마주 치는 다 모여봐 우와 이렇게 다 분류한 거야. 자, 그래서 이 단어에 관한 단어의 성격에 따라서 단어가 어떤지에 따라서 분류를 한 건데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명사라는 게 있어요. 명사 되게 많이 나와. 자, 이 명이 뭐냐면은 이 명이 뭐야? 무슨 명이라 했어? 선생님이 가르쳐줘도? 이름명이에요.
이름명.
이름명이야, 이름명이야. 자, 명사라는 애는요. 아, 뭘 나타내는 말?
이름을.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오케이? 자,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 시우쌤, 명사야 아니야?
명사.
명사죠. 사람의 이름이죠? 문! 명사야 아니야?
명사.
그치, 사물의 이름이죠. 필통 명사야 아니야?
명사.
그렇지. 그러면 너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언어에서 품사 중에서 누가 압도적으로 많을까요?
명사.
네. 원시인들 생각해봐. 원시인들 처음에 나왔을 때 품사 중에서 뭘 먼저 얘기해? 명사 먼저 얘기하죠.
명.
자, 얘가 원시인이 불을 발견했어. 불을 발견해서 불이 참 더럽구만 이렇게 얘기해? 아니죠. 오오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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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아, 간단하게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은 건 뭐라고? 품사 중에서 명사입니다.
명사.
그리고 영어는요, 이 명사를 너무 사랑하는 언어예요. 명사 중심의 언어예요. 여기다 못 쓰는 언어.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예시 쓴 거 see you 명사 맞죠? 도어 명사 맞죠? 지구 이 행성의 이름이죠. 명사죠. 피스 평화. 추상적인 거지만 이름을 뭔가 나타내는 거죠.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니?
네.
자, 그 다음 자, 대명사입니다. 대명사. 대명사인데 지금 막 적으면서 따라와야 돼. 일단은 명사는 우리가 품사 noun n이라고 표시합니다. noun n이라고 표시해.
네.
저것도 사실 noun이라는 게 name의 변형어야. name의 변형어야.
음.
쌤이랑 수업할 때 앞으로는 n이라고 쓸 거야.
음.
자, 이번엔 대명사인데 이 대가 무슨 대냐면요. 이 대가 무슨 대일 것 같아?
<laughs> 대머리 돼 아니야? 자, 적어봐. 대신.
대신.
대신할 때예요. 누구를 대신하는 거야?
명사.
명사를 대신하는 거야.
아, 네.
이제 이해되지? 강의에서 똑같이 설명했었는데 이제 선생님이 안 보였으니까 내가 이랬을 것 같아.
아, 네.
<laughs> 맞지? 아유, 진짜. 자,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돼. 자, 누구를 대신하는 말이야?
명사를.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거야. 대신, 대신, 대신하는 거야. 그러면 봐봐, 시우쌤이야. 시우쌤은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
그렇지. 그럼 뭘로 바꿨어? He, I, E, 아, he, she 중에서 뭘로 바꿀 수 있어?
He.
He. 그래서 얘가 아, 명사 대신에 대명사. 이해됐어?
네.
내가 쓸 때 나는이라고 바꿀 수 있죠. 그래서 그래서 대명사야. 됐니? 자, 그 다음에 door, door은 뭘로 바꿀 수 있어요? It이 무슨 뜻이야?
어,
자, it이 무슨 아, 그럴 수 있어. 아, 모르는 건 죄가 아니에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사물?
사물이니까 it이 뜻이 뭐냐면 그것의 뜻이야.
그거.
그것이야. She는 그 여자죠. I는 나죠. 그러면 door를 바꿀 수 있는데 뭘로 바꿀 수 있니?
그거.
그렇지, 그거. 야, 그거 열어봐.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아, 얘가 그래서 대명사라는 의미야. 따라올 수 있어?
네.
좋아. 자, 제가 수요일마다 2, 30분씩 챙겨줄게요. 그래서
네.
잠시만. 나 이렇게 고2 애들 다 왔는지 체크 좀 할게. 역시 우리만 다 왔어. 자, 그럼 볼게. 자, 이번엔 동사인데요. 자, 여기까지 다 적었어?
네.
오케이. 자, 지금은 어때? 몇 퍼센트 이해돼?
여기다 설명해 주신 건 다 이해됐어요.
어. 그렇지, 좋아. 조동사 중에서도 너가 지금 이해 안 되는 게 여기는 이 명칭들을 막 쓰니까 아, 이렇게 됐던 거야.
네.
근데 지금 채우면서 가는 거예요. 내가 얘기 챙겨준다 그랬죠? 자, 동인데 이 동이 뭐냐면요. 움직일 동이에요. 그래서 뭘 나타내는 거냐면은 동작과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동작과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야. 그래서 얘 해석할 때는요, 전부 다 뭐뭐 동작이니까 공부하다, 달리다, 잠자다 라고 할 수 있고요. 또는 상태, 시우쌤이 예쁘다, 이다라는 걸로 멋지다, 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
네.
그래서 run, 달리다, 동작이죠. 그래서 동사야. 그러니까 하 단어 있으면 무조건 다 동사야. study, 공부하다, 동작이죠. 그래서 동사야. go, 가다, 동사죠. take, 가져가다, 동사죠. 됐어?
네.
좋아. 그래서 쌤이 이거에 대한 약어 표현을 앞으로 수업에서 V라고 할 거예요. V라고. verb의 약자야. 동사의 영어가 verb인데 V라고 할 거야. 이런 거를 아예 처음 보는 거지, 지금.
그건 아닌데 좀 다르게 해석해요.
이렇게 이렇게 상세하게까지는 안 했었어?
네.
어, 근데 이제 상세하게 해야 돼. 지금 우리 반 친구들 처음에 다 울려고 그랬어. <laughs> 다 이랬었어. 근데 지금은 아 이러고 다니잖아 지금.
네.
다 대답해서 이게 뭐야? 이렇게 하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야. 자, 이번에는 형용사라는 게 있어요. 형용사. 형용사가 뭐냐면은 자, 첫 번째로 누구를 꾸며주냐면 명사를 꾸며줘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아, 뭐라 해볼까? 자, CU가 있어. 예쁜 CU, pretty CU. 이해됐어? 두 번째로 이게 조금 어려운 말인데 일단 지금 이해 안 될 거예요. 두 번째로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다. 대충. 자, 형용사인데 우리 구문분석 일단 좀 이따 이 자리까지 다시 한번 설명해 줄 거야. 아마 오늘 여기까지만 할 것 같아.
네.
자, 명사를 꾸며주거나 AM입니다. AM이라고 해요. 일단은 적어. 밑에서 설명해 줄게. 일단은 적어. 상태를 나타낸다. 상태. 얘 일단 보어라 그래요. C라고 일단 적어보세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밑에다가 pretty cute라고 나와 있죠? 옆에 이거 예시를 한번 적어볼게. 자, 1, 2번에 대한 예시를 하면, 자, 1번에 대한, 자, 명사를 꾸며주는 거. 아까 전에 선생님이 명사 꾸며주는 거 AM이라 그랬죠? 이게 명사 꾸며주는 거야. 자, AM에 대한 게, the pretty hat 이렇게 써볼게요. 자, 이렇게 해석하면은 여기서 hat은 품사가 뭐예요?
모자.
모자. 저 중에서 저는 것 중에서 뭘까?
It?
Is로 바꿀 수가 있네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정확하게? 대신해서 바꾼 게 it이 됐어요. 품사가 뭐예요, 여기서?
대명사.
대명사일까? 아, 얘를 바꾸는 게 it이 대명사죠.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는 거야.
아, 명사?
그럼 얘는 뭘까요? 그렇지! 명사 n이라고 이렇게 쓸 거야. 지금 이해돼? 명사야. 지금 명사에 대해서 그냥 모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예쁜 모자라고 이렇게 해서 꾸며주고 있네. 그러면 얘 pretty가 얘가 뭐예요? 품사가 뭐야? 명사 꾸며주죠.
형용사.
그렇지. 얘를 그래서 우리가 형용사라고 하는 거야. 이해됐어? 이해됐어?
네.
좋아. 두 번째로 자, 여기까지 하고 자, 채윤이 이거 한번 해석해볼까? I am pretty.
자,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돼?
나는 예쁘다.
그치, 예쁘다라고 나에 대한 상태를 나타내죠. 그러니까 예쁜 나라고 하지 않고 나는 예쁘다라고 얘기했죠. 이 다라고 해석되는 거. 이때 이렇게 쓴 게 주어이고 아까 전에 동사가 동작과 상태 나타낸다 그랬죠.
네.
동사가 동사고 얘가 지금 보어. 아, 여기 나와 있는 2번 얘가 보어로 쓰이는 거예요. 아이고, C라고 할게. C 보어라고 하거든요. 밑에서 설명해 줄 거야. 잠깐만. C고 얘도 지금 여기 형용사가 지금 들어간 겁니다. 자, 뭘 나타낸 거예요? 주어에 대한 상태를 나타내죠. 얘가 어떤지에 대한 상태를 나타내잖아요. 얘랑 얘랑 차이가 나는 거 느껴졌어요?
네.
됐어? 그러니까 이 다라고 했을 때는 다 보어야. 됐니? 그리고 여기서도 나와 있는 이 동사는 동작이에요, 상태예요?
동작?
동작이야? 예쁜 동작을 할 수 있어?
아, 상태.
그렇지! 얘는 뭐예요?
상태.
상태를 나타내는 거. 지금 동사 다시 한번 볼게. 동작과 상태를 나타낸다 그랬지. 됐어? 그러면 채연아, 생각해봐. 동사 중에서 동작이 많을까요? 상태가 많을까요?
동작?
네, 동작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음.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10초 다시 한번 쭉 읽어봐. 다시 한번 읽어봐. 이해 안 되면 질문해도 돼. 여기까지 다 이해됐어?
네.
자, 다시 한번 따라해보자. 자, 지금 선생님이랑 수업 때 걔네들을 계속 자, 명사는 자, 따라해봐. 이름을 나타내는 말 뭐라고?
이름을 나타내는 말.
다시 한번 명사는 뭐라고?
이름을 나타내는 말.
그렇지. 대명사는 뭐예요? 명사를 대신하는 말 뭐라고?
명사를 대신한.
그렇지. 동사는 뭐야? 동작과 상태를 나타내는 말 뭐라고?
동작과 상태를 나타내는 말.
그렇지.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거나 뭐라고?
명사를 꾸며주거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
상태를 나타내는 말. 지금 이거 어느 정도로 되려면 선생님이 한 달 동안 했잖아요. 앞으로도 계속 반복시킬 거예요. 그래서 너가 이제 형용사 뭐야? 아! 이렇게 나와야 돼. 형용사 뭐야? 아, 이러면서 안 되지.
<laughs> 네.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부사라는 걸 볼 건데요. 자, 부사는요. 아까 전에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줬다 그랬죠. 선생님이 부사라는 걸 약어 표시를 얘를 ADM이라고 쓸 거야. 전부 다 ADM이라고 쓸 거야. 자, 부사는 따라해보자. 시간, 장소, 이유, 방법, 정도, 빈도, 시작!
시간, 장소, 이유, 방법, 정도, 빈도.
이거 솔직히 이해하는 거야. 이걸 일단은 외워놔. 근데 나중에 관계 부사라는 게 있거든. 시간 when, 장소 where, 이유 why, 방법 how. 그래서 이해가 될 거예요. 지금 일단은 외워. 지금 일단은 손에서 지금 외워. 근데 그때 가가지고 <gasps> 이럴 거야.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자, 아까 전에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였어. 맞지? 이번에 부사는요, 명사 빼고 다예요. 동사, 형용사, 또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거. 뭐라고? 동사, 형용사, 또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
동사, 형용사,
영상 보는 친구들도 따라하면서 하세요. 가만히 못 외우면서 이러고 있으면 안 돼. 다시 한번. 자, 부사 따라해봐. 시간, 장소, 이유, 방법, 정도, 빈도, 시작!
시간, 장소, 이유, 방법, 정도, 빈도.
그렇지. 그 다음에 동사. 자, 부사는 동사, 형용사, 또 다른 부사, 문장 전체 수식, 시작!
동사, 형용사, 또 다른 부사, 문장 전체 수식.
그렇지. 자, 그러면 옆에다가 예시 하나 적어볼게. 예시를 통해서 한번 부사를 한번 이해해보자. 자, yesterday, 어제, I, 나는요, run fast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해석해볼게요. 자, yesterday라고 나와 있어. 뭐 나타내고 있어, 저기서? 지금 방금 나온.
시간?
그렇지, 시간이니까 뭐예요? 그래서 구문분석을 ADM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해되지?
네.
주어 동사는 알고 있죠? 그 정도는 알고 있지. 아직 안 배우겠지만 선생님이랑은. 그러면 나는 자, run은 배웠죠? 품사 뭐니?
아,
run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야? 달리다. 다 하다.
동사.
그렇지! 동사예요. 달립니다. fast. fast 무슨 뜻이야?
빠르게, 빠르게.
자, 이 문장 해석해볼래 그러면?
나, 어제 나는 달렸다 빠르게? 빠르게 달렸다.
어, 맞아. 그럼 빠르게 달렸다. 그럼 빠르게 나예요? 빠르게 달렸다예요?
빠르게 달렸다.
누구 꾸며주고 있어?
나? 아, 달리기.
달리기, 달리기 품사 뭐예요? 달리기 품사 뭐예요? 써있잖아. V라고 하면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동, 동사.
네, 동사. 동사 꾸며주는 품사 누구라고? 동사 꾸며주는 품사 누구라고?
부사?
네, 그래서 얘 부사. 얘는 뭐라고 한 거야?
부사? 아니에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이 암기가 되니까 이게 이 문장이 이해가 되죠. 이거 암기하셔야 돼, 이거.
네.
다시 한번 수식이 뭐 하는 거냐면 수식이라는 게 꾸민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됐어? 자, 그 다음에 뭐 하나를 더 넣어주면 일단 감탄사 안 나와요. 감탄사 wow, beautiful 이었단 거예요.
네.
시험에 나오면 제 소리 잘만 지질게요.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전치사인데 전이 이 전이 앞전에 앞에 시가 위치한다는 얘기야. 앞에. 그래서 봐봐. 누구 앞에 위치하냐면 명사 앞에 위치해요. 명사 앞에 위치해서 시간, 장소, 방향 등을 나타내는 건데요. 이거 우리나라 말에도 있어요. 우리나라 말에는 좀 이런 언어가 틀리긴 한데 후치사라 돼요.
후치사.
예를 들어서 볼게. 일단 여기까지 이해됐어? 이거 적었니 혹시?
어, 빨리 적어. 다 적었어? 이 고무도 다 적었니?
네.
오케이. 자, 이번에는 지금 전치사인데, 쌤 하나하나 자세히 해줄게. 전치사인데, 자, 한국어로 해줄게요. 학교에 간다라고 썼어. 자, 학교라는 거 품사가 뭐예요? 지금 방금 배웠잖아. 학교라는 게 품사가 뭐야? 이 중에서 뭐야? 지금 배운 거에서 생각할 시간 줄게.
명사?
그렇지! 명사 뒤에 썼네요? 뒤에 썼네? 맞지? 헉? 그래서 우리나라 말은 명사 뒤에서 학교에 간다라는 장소 혹은 방향을 나타내고 있죠, 지금. 그래서 우리나라 후치사였네요. 굳이 얘기하자면. 자, 이거 영어로 쓰면 어떻게 되냐면, 영어는 go to school, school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보시면은 명사죠. 명사 기준으로 앞에 썼어, 뒤에 썼어?
뒤에.
응?
에?
이 두 칸, 두 칸.
그 앞에 앞에.
앞에 썼죠. 그래서 이거는 뭐라고 하는 거예요? 전치사잖아요.
전치사. 아,
명사 앞에 위치해서 학교에 간다라면 뭘 나타내고 있어? 장소 혹은 방향이죠.
방향. 아, 네.
이해됐어? 이해됐어? 자, 그래서 아, 얘가 여기서 뭐라는 얘기야? 전치사라는 얘기야. 됐니? 적어. 자, 다음 가도 괜찮아요?
네.
좋아. 자, 이번엔 접속사인데, 접속사는 간단하게 얘기해서 지금 그냥 간단하게 밑에 이런 거 외울 필요는 없어요. 단어와 단어, 구하고 절과 절을 연결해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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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준다. 그냥 and 하나만 알아두자. 예를 들어서 나는 책 그리고 빵을 좋아한다. 책이랑 빵을 연결해주는 말이죠. 이거 하나만 알고 접속사 따로 나올 때 그때 상세히 설명해줄게. 여기까지는 다 이해됐어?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지금 같이 하니까 훨씬 낫죠?
네.
자, 그럼 밑에 볼게. 자, 이번엔 문장 성분인데, 문장 성분이 뭐냐면 얘가 자리값이야. 자, 문장 성분 밑줄 쳐봐. 영어는 아까 전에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하고 말았는데, 문장 성분은 간단하게 뭐냐면 얘는요, 적어내가 자리값이다.
뭐라고?
자리값.
자리값. 자리에 대한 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아까 전에 선생님이 썼던 거, 예를 들어서 한국어예요. 시우는 메리를 사랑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 말은 여기 는이랑 를 같은 이런 아이들이 있어가지고요. 위치를 마음대로 바꿔도 뜻이 다 하나예요. 메리를 시우는 사랑한다. 사랑한다 메리를 시우는, 시우는 사랑한다 메리를. 뜻이 다 어때요? 같아 달라?
같아요.
같죠. 근데 영어는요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영어는 이거 영작하면 시우 loves Mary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시우는 이랬단 말이 있어 없어?
어, 네.
없잖아 영어는. 이 는에 대한 역할을 누가 하는 거냐면 이 동사 기준으로 시우 품사 뭐니? 품사 뭐야?
어,
시우 뭐라 쓰는 거였어?
주, 아, 주?
아니 품사, 품사.
음,
성격에 따라 달라. 힌트. 선생님 힌트 줄게. 헷갈릴 수 있어. 품사라고 얘기하는 거는 전부 다 4로 끝나는 애들이야.
명사.
그렇지, 명사죠. 이해됐어? 단어의 성격에 따라 구분한 게 명사죠. 명사죠. 메리도 품사 뭐야?
명사?
그렇지, 명사죠. 따라올 수 있네. 그래서 동사 기준으로 앞에 오면은 아, 이 앞에 온 게 이 위치가, 이 자리가 은는이가의 자리를 가지는구나 하는 얘기예요. 이제 이해돼? 얘도 똑같이 메리라는 게 우리가 메리 룰 뭐 이런 말 없잖아요. 여기 이 명사가 동사 뒤에 있어서 이 자리에 대한 값을 한다는 얘기예요. 됐니? 그래서 이거 영어로 마음대로 순서로 바꾸면 돼, 안 돼?
안,
Loves see you Mary 이런 걸로 쓰면 돼, 안 돼?
안,
안 돼요. 왜? 다시 한번 자리값이 있으니까. 근데 하나만 운 좋게 되네요. Mary loves 시우로 바꿀 수는 있네요. 운 좋게 됐는데 뜻이 처음에 뜻이랑 완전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네, 메리는 시우를 사랑한다는 뜻으로 바뀌잖아요. 아, 여기서 하나 줄어낼 수 있네. 영어는 무슨 값이 존재한다? 자리값. 그 자리값에 대한 게 뭐냐면은 여기 나와 있는 문장 성분이에요. 여기까지만 할게. 이건 다음 시간에 같이 해줄게.
네.
알았지? 여기까지 할 건데 문장 성분이 지금 자리값이라 선생님이 얘기했지, 맞지? 자, 그래서 여기 한번 봅시다. 주어 자리, 주인공 자리예요. 주인공 자리에 들어간 거야. 그래서 따라해봐. 얘네는 은는이가 뭐라고?
있는 이거.
은는이가. 그래서 여기에 이 주어 자리에 들어갈 품사는요, 명사예요. 명사야. 자, 그 다음에 동사입니다. 동사는요. 자, 아까 전에 위에 거랑 똑같아. 얘 사실은 서술어라고 하는데 영어에서는 동사랑 서술어가 똑같아서 제가 동사랑 쓴 거야. 자, 똑같이 동작과 상태. 됐어? 이다 하다 동사 들어간다 끝. 자, 목적어는요, 주어가 행동하는 대상, 주어가 행동하는 대상이죠. 대상을 나타내는 말이고 을는이랑 에게 뜻을 가져요. 됐니?
그 다음 여기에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 누구예요? 명사예요. 됐어? 보어는요, 주어랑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말이에요. 보충 설명하는 말이고 뭐뭐이다의 뜻이에요. 일단 여기까지 이해 안 돼도 일단 외워. 근데 계속 보이기 시작할 거야. 우리 반에 지금 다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 지금. 그래서 이 자리는 명사 혹은 형용사가 들어간다 라고 머릿속에 넣어주시고요. 아까 전에 선생님 A, N, A, D, M 썼죠? M 쓰는 게 꾸며주는 말이에요. 전부 다. 아까 꾸며주는 게 명사 꾸며주는 형용사가 있었고요. 부사 꾸며주는 뭐가 있었어? 뭐뭐하게 부사가 있었죠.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됐어. 자, 그래서 정말 이것만 하고 마무리할게. 너 다음에 대비, 그러니까 조동사도 낼 건데 여기까지도 낼 거야.
네.
이거까지 다 쓸 줄 알아야 돼. 배운 데까지는.
네.
밑에는 다음에 또 선생님이 이렇게 수요일 날에 조금씩 챙겨줄게요. 자, 그래서 하나만 이것만 이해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 들어간 얘는 품사가 뭐야? 얘는 문장 속의 자리값. 아우, 자리값 뭐야? 시우는 자리값이 뭐예요? 여기서 이 자리값이 뭐야?
주어.
그렇지. 왜? 주인공. 왜 주어예요? 선생님 해석이 은는이가로 해석이 돼요. 시우가, 시우는 맞죠? 얘는 뭐예요?
목적어.
목적어. 메리를 써. 잘하네. 이해하네. 지금 선생님이랑 하면서 암기하니까 이해돼요, 안 돼?
돼요.
암기랑 이해는 같이 상호 공존하는 관계예요, 원래. 알았어? 자, 그럼 다시 한번.
네.
자, 선생님 품사가 뭐예요? 시우 품사 뭐야?
주어.
아니, 시우 품사, 품사. 사로 끝나는 거. 뭘 나타내는 거였어? 시우.
명사.
그렇지, 명사죠. 자, 시우라는 명사는요. 왜 안 꺼지냐, 이거. 자, 시우라는 명사는 강제 종료를 좀 시켜야겠어요. 일단 얘네만 하고 있어도 본동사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거야. AM, ADM 못 잡을 건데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는 최대한 한번 잡아보세요. 앞으로 하면서.
네.
그러면 다음 주에는 보어까지 해보고 그 다음 주에는 추정할 수 있겠죠. 자, 주어 자리 아까 전에 해석 어떻게 한다고?
은는이가.
은는이가였죠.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는 을를,
을.
그 다음에 보어 자리는 뭐뭐 이다로 해석한다 그랬죠.
네.
자, 이 자리가 있어요. 이 자리가 있어요. 시우는 품사 뭐라고? 품사, 품사.
명사.
그렇지, 명사. 시우는 여기도 들어갈 수 있고요. 명사죠, 시우는. 시우는 여기도 들어갈 수 있어요. 또 시우는 또 어디 들어갈 수 있어? 여기도 들어갈 수 있어요. 봐봐. 그래서 맨 앞에 동사 앞에 쓰는 거야.
시우 runs. 시우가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은는이가 동사 앞에 지금 명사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주어라 얘기하는 거야. 됐어? 그 다음 자, 목적어. 그래서 우리 채율이가 시우 보니까 너무 짜증났어요. 아, 쟤 왜 이렇게 숙제 많이 줘? 그래서 채율 hits 시우라고 써놨어. 알았지? 그럼 여기서 주어 누구니?
채율.
그치, 채율이가. 자, 동사 있어요. 자, 대상이 누구예요?
목적어.
그치, 목적어. 해석 어떻게 해야 돼? 해석 어떻게 해야 돼?
해서 을.
그치, 그래서 해석해봐, 이 문장. 그러면 채율이는?
채율이는 시우를 때렸다.
그렇지. 이해됐어? 아, 영어는 다시 한번 무슨 값이 존재한다? 자리값.
잘했다.
품사가 주어 자리면 이렇게, 목적어 자리면 이렇게. 그래서 시우가 맞아서 미쳤어요. 그래서 시우가 갑자기 My name, 내 이름은 is 시우 이러고 달리고 있어요. 얘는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해? 동사 다음에 물론 명사가 나왔지만 해석이 어떻게 돼요?
이다.
이 다음에 얘는 뭐야? 한자성. 이 다음에는 보어예요.
보어.
알았어? 이해됐어? 오늘 일단은 얘 1형식, 2형식, 3형식이야. 4형식, 5형식은 다음 시간에 같이 해볼게요.
네.
여기까지 몇 퍼센트 이해했어? 한 것까지만. 이제 선생님 했어요. 이거 다시 한번 똑같이 줄 건데 다시 한번 요즘 정리하세요.
네.
이거 여기까지만.
네. 네.
알았니? 그 다음에는 여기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할 거고요. 할 수 있겠지?
네.
선생님 지금 이게 지금 장착돼 있으면 영상 들으면 큰 문제가 없을 거거든? 선생님.